커튼 블라인드를 달 필요가 없어요. 야, view가 금액 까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히트조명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산 센텀포레, 더샵 센텀포레의 47평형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 이름을 바꾼 회사에서 저를 불러주셨는데 아마 얼굴을 보면 딱 아실 겁니다. 한번 우리 대표님 한번 모시고 한번 말씀 한번 해보죠. 실장님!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얼굴 보니까 누군지 다 아시겠죠? 우리 원래 구 시그니처 이제 이름을 좀 바꿨죠?
네.
뭘로 바꿨죠?
저희가 이제 옛날에는 한샘 리하우스 시그니처 대리점에서 지금은 에테르노 디자인으로 사명을 바꿨거든요.
네. 에테르노 디자인으로 바꾸신 우리 김치현 디자이너님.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셨는데 여기 구경을 이제 한 번씩 시작을 해볼게요. 그죠? 같이 피디님랑 가시죠. 일단 들어오자마자 우리 여기 한번 찍어봐봐요. 우리 실장님 여기는 약간 뭐랄까 포인트를 딱 준 게 뭔가 여기 오브제를 놔두거나 꽃병을 딱 놔두기 좋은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마른 나뭇가지로 한 여기 사람 가슴팍 높이 되는 걸로 제작을 해놨는데 아직 배송이 안 와가지고 <laughs> 못 보여드렸네요.
그 정도. 배송되고 촬영을 올 걸 그랬어, 그죠? 그럼 이거는 뭐예요? 이 부분은.
이제 이탈리아산 빅슬랩 타일이죠.
아, 이태리 타일. 이거 좀 비싸겠네, 그죠?
좀 금액대가 나갑니다.
아, 역시 금액이 나가면 좀 오대가 난다.
<laughs>
자, 우리 방인가요? 첫 번째 방. 깔끔한 디자인의 방. 네, 이 첫째 작은 방이 있고요. 두 번째 방도 한번 보시죠. 제가 보여주고 싶은 게 여기 있어요. 자, 두 번째 방. 피디님, 내가 이거 한번 찍어줄게. 뷰가 여기가 지금 6층이죠?
네, 6층이에요.
6층인데 바라보는 뷰가 이 집을 사는 이유가 여기 좀 담겨 있지 않나. 아, 이 방이 뭐 누구 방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어나면 좀 행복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아, 좋네요. 여기는 화장실인가요?
네,
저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 화장실을 잘 하시거든요. 항상 여기 포인트로 여기 조명 하나 주시고. 자, 특이한 걸 발견했습니다. 면도하기 좋네요. 저는 이거 면도를 하는 겁니다. 기름 게 아니고 하는 겁니다. 면도를 더욱더 많이 하고 있는데 면도하기 좋은 거울, 세안하기 좋은 거울들이 딱 달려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우리 대망의 거실로 한번 쭉 가보시죠. 거실로 딱 갔을 때 피디님 가자. 뷰가 요도 말 못하죠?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죽인다. 야, 뷰가, 야, 여기 커튼 블라인드를 달 필요가 없어요. <laughs> 사장님 이거 집 진짜 좋네요. 여기도 아까 똑같은 이태리산 타일.
맞아요. 같은 빅슬랩 타일이고 이게 원래는 소파 자리가 이쪽이었고 TV 자리가 이쪽이었거든요.
여기가 반대다. 여기 피디님 저쪽에서 한번 찍어주세요. 자, 이쪽에 앉아서 만약에 TV를 보면 이쪽에 지금 시선이 건물밖에 안 보여요.
<laughs> 맞아요.
아, 저기 뭐 좀 상막view라고 하죠. 상막view밖에 안 보이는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가서 여기에 소파를 딱 놓고 앉아서 TV를 본다면 저 view가 보이는 거예요. 이야, 저 환상적인 view가 보이네요. 그래서 바꾸신 거죠?
그쵸. 네, 맞아요. 위치를 바꿨어요.
아, 자리 체인지를 하셔서 이 view까지, 앉아서 보는 TV view까지 생각해 주셨다.
네. 네. 그리고 TV를 좀 반매립하시고 싶어 하셨는데, 그럼 이제 벽이 돋아져 나와야 되는데, 네모나게 너무 두툼하게 돋아지면은 둔탁해 보이니까 라운드 처리해주고 간접 조명 넣어줘서.
네네, 반미리. 요렇게 동그랗게. 우리 실장님은 라운드 좋아하거든요. 제가 알죠. 라운드 어디나 라운드를 좀 잘 쓰시는 분이고, 각 튀어나오는 거를 좀 부드럽게 시선 처리를 해주시고, 여기 조명까지 딱 넣어주시고, 그리고 제일 좀 신경 써주신 부분이 있다면, 여기가 아일랜드인데 좀 특이하게 이렇게 뭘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저는 생각했을 때 뭐 좀 테이블로 쓰려고 하신 거죠.
맞아요. 식탁 대용으로 다찌석으로.
아, 다찌석으로.
네.
약간 요 いらっしゃいませ 하면서 이 딱 뭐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스시 딱 줄 것 같고 그런 느낌의 다찌석으로 딱 만들어 주셔서, 아, 여기 의자만 나오면 여기는 식탁 테이블이 필요 없네요.
네. 식탁을 뭔가 놔두긴 공간이 좀 애매해서, 사실 요즘은 4인이서 이제 매일 식사하실 일은 잘 없으시다고 하시니.
자, 조명을 얘기 안 할 수 없죠. 마그네틱 조명을 벽부터 천장까지 이렇게 다 기가 막히게 세팅을 해놨거든요. 얘는 어디로든지 이렇게 옮길 수 있는 아니죠. 어디로든지 옮길 수 있는 마그네틱이니까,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많이 쓰시죠. 이런 조합도 정말 잘 해주셨고, 저런 펜던트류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세라믹, 여기도 세라믹. 사실은 이게 관리와 내구성은 지금 현존하는 것 중에 세라믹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죠? 조명. 여기가 스위치. 보이죠? fade in out으로 켜지는 스위치. 아, 요새 이런 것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천장으로 쭉 라인 조명 한 거의 한 5m에서 6m 정도 돼 보입니다. 그죠? 조명에 진짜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지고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집니다. 제 대망의 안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47평답게 안방이 조금 넓은 편이네요. 안방이 이렇게 넓게 안방이 딱 되어 있어서 안방이 너무 보기 좋고, 이제 딱 열어서 드레스룸. 지금 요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을 딱 넣어주시고, 이쪽에 보시면 전부 제품이 있지만 제가 또 자랑하고 싶은 거, 여기도 조명을 넣어주셨다. 야, 이런 것도 진짜 사실 센스거든요. 이런데 딱 여성들의 로망 버킨백 하나 딱 넣어놓으면 진짜 하나의 명품관에 온 것 같고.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여기에 방등이 하나 달려있다 생각해요.
여기 방등이가 달려있고 여기 침대가 있다. 집을 이렇게 멋지게 해놨는데 얘가 조금 디자인을 망치는 게 아닌가.
커다란 메인 등.
맞아요. 뭔가 메인등이 툭 튀어나와 있으면 아, 디자인이 맞죠.
맞아, 둔탁해 보이니까 시선이 글로 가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등을 쓰시니까 확실히 뭔가 없으니까 좋아요. 이쪽도 마찬가지시고. 여기 옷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바로바로 입을 수 있는 옷들을 걸 수 있는 옷방이고, 저기는 이제 보관용 옷방이고.
이건 이제 그 주에 입을 옷들을 미리 세팅해 놓는 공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와, 여기가 메인입니다. 와, 이 욕실에 돈 많이 들었겠는데요. <laughs> 이것도 구조를 바꿨어요?
구조를 좀 많이 바꾼 공간이에요. 네.
화장실도?
네. 도어 위치가 지금은 이쪽으로 잡혀 있는데 과거에는 원래 조금 더 여기서 좌측에 설치가 되어 있었거든요.
네.
여기 벽만큼 여기는 이제 월풀이 설치돼 있고 샤워부스가 있던 공간인데 도어를 조금 더 이쪽으로 뺀 다음에 세면대는 길게 해서 조금 넓어 보이게끔 공간 연출을 하고 샤워 공간을 이 안쪽으로 옮겨놨어요.
여기도 딱 보시면 선반을 스텐 선반 딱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유가도 좀 이렇게 촥 트렌치 유가. 사실 유가가 크면 좋아요. 물도 좀 잘 빠지고. 이 집에서 제일 포인트는 저는 이쪽 이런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이 집, 그리고 이 집에 어울릴 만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이 집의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죠? 사실 이거 금액 까도 돼요?
아니요.
안 돼요?
<laughs> 네.
금액은 저 나중에 댓글에 제가 달아드릴게요. <laughs> 그 금액을 까지 않기를 원하시니까. 그런데 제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색감 하나하나, 바닥색과 천장색과 벽 색깔을 진짜 기가 막히게 맞춰놔가지고 조명하고 완전 찰떡궁합이에요. 저희 좀 이렇게 곰상들이 디자인을 좀 잘 합니다. 약간. 그죠? 좀 빨리 동의해 주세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래야 저희가 좀 되는 거죠. 그죠?
아, 예, 그렇지요.
<laughs> 저 오늘도 이렇게 저 초대해 주시고 매번 이렇게 집이 나올 때마다 저희 히트 조명을 초대해 주시거든요. 근데 이런 영상을 저희가 찍을 수 있는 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 주셔야지만 저희가 그런 영상 제작하는 데 도움이 좀 되니까 구독 안 하고 보고 있으면 혼납니다. 찾아갈 겁니다. 알죠? 마지막으로 우리 실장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저희 한샘리하우스 시그니처 대리점이 이제 에테르노 디자인으로 사명을 바꿨는데요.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많은 다양한 제품으로 고객님들 이제 최대한 맞춰드리고 싶어가지고 사명을 바꾸게 되었어요. 한샘 제품 좋은 것도 많긴 하지만 이제 그 제품만으로 모든 니즈를 맞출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오해들을 좀 받는 게 있어가지고 바꾼 거고, 한샘 제품을 취급을 안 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오해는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디자인의 다양성을 위해서 바꾼 거지 한샘을 안 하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맞아요. <laughs> 아, 네.
제가 요약 잘했죠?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지금 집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히트조명 이 팀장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빨리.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